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오랜만에 인던 시간을 부탁해네요. 창히어로 보석나무 숲을 보내주셨어요. 여기에 뭐가 문제가 있는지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지 한번 체크를 해봅시다. 그 와중에 화질 정말 좋네요. 너무 좋아. 그 동영상 녹화 나와서 한, 하는 말인데, 이거 동영상 녹화 오캠이나 아니면 오비에스 쓰세요. 그게 나아요. 그럼 영상 봅시다. 소리 키우고. 하, 프레임 너무 부드러워. 초월 레벨 안, 안 보여. 화질이 너무 좋아서 안 보여. 근력 이십만 대 했다가 님 크뎀 안 보여요. 이럴 때는 저거 인벤토리 옆으로 치우셔야 돼요. 앞으로 당겨봐. 일단 몬스터가 잘 잡히잖아요. 내 부캐보다 세네, 이 정도면. 일단 인던 시간을 부탁해는 기본적으로 인던 클리어 타임을 줄여주기 위해서 제가 하는 겁니다. 근데 방금처럼 그런 식의 플레이는 뭔가가 시간을 더 연장시키는 플레이였죠? 어, 여기서 몹 잘 보시고. 여기서 잡지 말고 애들을 여기로 얹은 다음에 오른쪽으로 떨궈서 애들이랑 같이 잡아요. 그게 더 빠릅니다. 따로따로 잡는 건 손해예요. 아무리 스턴 걸려가지고 좀 그렇다 해도 님도 스턴 있고 그 따로따로 잡는 것보단 더 빠를 겁니다. 그 다음에 애들 몰고, 음, 이런 플레이 좋아. 한 마리 남았으면 그냥 가세요. 저 한 마리 있다 해서 포탈이 안 열리지 않아요. 애들도 여기 몰아요. 여기 온 다음에 점프 한 번 하면 애들 떨어져요. 아, 근데 조심하셔야 할 게, 이 점프 못하게 하는 애가 님 공격했을 때 님 점프 못하잖아요? 그러면 쟤들 어그로 풀릴 수 있어요. 여기에서 대기 탄 사이에 어그로 풀릴 수 있으니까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는 몰아서 잡네! 아, 그리고 여기서 팁 하나 드리자면 이 위치 있잖아요? 이 위치? 이 위치에 가서 때리면 적에게 안 맞습니다. 그럼 앞으로 좀 당겨보자. 여기는 알아서 경직 면역하고 잘 잡으시고, 여기도 알아서 잘 잡으시고, 아래는 초인이랑 인피로 잡는구나. 방금은 되게 볼 필요 없어서 일부러 넘겼어요.
여기도 그냥 무리하게 몰지 않고 한 줄씩 이러는 게 낫지. 일단 쭉 넘길게요. 여기는 루트 볼 필요 없으니까. 그 다음 여기 왜 위로 오셨죠? 아래 몬스터가 남아있는데 왜 위로 오셨죠? 그 창히어로라서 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창히어로는 창룡풍 가지고 위에도 때릴 수 있잖아요. 창룡풍을 쓰면서 위에 때리면서 다 잡으면 위로 올라가세요. 아니면 그냥 감으로 아래 애들 다 잡았다고 생각돼가지고 여기로 오신 건가? 그런 걸 수도 있겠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보스 떨구고 같이 잡는 방법. 음, 창룡풍 위까지 닿으니까 위에 애들까지 때리면서 이렇게 보스를 잡는 거야. 괜찮네. 보스 패턴에 따라서 강제경직 면역기 적절히 사용하고. 여기는 더 이상 볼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넘기죠. 그 다음에 다음 맵. 초인을 아깝게 쪼개 쓰시면 안 되죠. 초인 같은 경우에는 되게 강력한 스킬이다 보니까 애들 다 몰고 쓰는 게 좋아요. 게다가 님, 어, 그거 쓰면 다, 그 one kill 될 수도 있잖아요. 한 방에 죽일 수도 있잖아. 그런 상황이면 더더욱 애들을 다 몰고 쓰시는 게 좋아요. 자, 다음에 보고 여기 어떻게 보나 보자. 괜찮은데? 그리고 님 이동술 적절히 사용하세요. 그 이동술이 추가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안 쓰시는 걸 수도 있는데요. 위치 선정하면서 하는 플레이의 핵심은 이동술이에요. 창히어로는 위치 선정하면서 하는 플레이가 좀 필요합니다. 그게 필요 없는 직업이 아니에요. 아마 이거는 리뉴얼 된 지 얼마 안 돼서 습관이 안 되신 것 같은데 이동술을 잘 쓰세요. 야, 비켜봐. 이거 시간 앞으로 땡겨야 돼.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보자.
아, 여기서 실수하시죠? 모으는 방법은 아시는 것 같은데 실수를 하셨고, 이 위치에서 점프 한 방 하면 애들 이쪽으로 넘어와요. 점프 한 방 하고 그냥 편하게 같이 잡으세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아시면 좋은 게, 여기 중앙에서 점프, 제자리 점프 되면 애들 알아서 아래로 떨어져요. 정말 그런 건지 궁금하면 제 거 보석 영상 한번 봐봐요. 그런 식으로 한 거 많아. 그 다음에 여기 잡고, 다음 맵부터는 이 편이네요. 기다려봐. 이 편. 왜 중간에 끊겨 있어요, 님? 어, 그래도 괜찮아. 상관없어. 날파리들 먼저 잡고 그 다음에 아래 애들 잡는다. 괜히 무리하게 날파리들이랑 애들이랑 같이 잡다가 죽는 거보다 이게 훨씬 낫죠? 잘하시는 플레이예요. 그 다음에 스턴쟁이들 어떻게 잡나 보자. 솔직히 말하자면 운 좋아서 산 것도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적절히 잘 잡으셨네. 근데 저기는 운 없으면 무한 스턴 맞고 죽는 곳이라서 웬만하면 애들에게 안 맞고 하는 플레이가 좋아요. 순삭시킬 거 아니면 안 맞고 하는 플레이 하세요. 저도 그 피통 한 삼백만 초반이던 시절에 쟤들에게 잘못 맞으면 저도 죽었어요. 저도. 이제 여기서는 더 볼 필요 없겠지? 앞으로 땡겨. 여기서 어떻게 하나 보자. 이 단 점프, 창룡풍, 한 번 더. 그렇, 어? 저게 착지가 안 된다고? 아, 이속 부족 때문인가? 저게 이속이 빠르지 않으면 되게 올라가기 힘든 곳이긴 한데. 그리고 여기 몬스터들 사이에 스턴쟁이가 섞여 있잖아요. 그럴 때는 거리 조절하세요. 님 방금 운 없어가지고 스턴 걸렸으면 바로 죽었어요. 날파리수 모자랄까봐 못 모는 거 좋아요. 저런 센스 좋습니다. 하이요. 아, 그 와중에 운 없게 저게 나가냐? 창히어로는 X축 범위가 되게 길어요. 그래가지고 거리 벌리는 플레이에 되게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거리, 벌, 거리 벌리는 플레이 좀, 좀 적응 좀 해보세요. 이전 창히어로랑 완전 달라져가지고 좀 그게 적응이 잘 안 될지도 몰라도 해보면 좀 괜찮을 거예요. 그걸 잘 해보세요. 제가 보기엔 지금 여기 지형은 님 운이, 운 좋아가지고 안 죽었다고 봅니다. 님 평소랑 똑같은 운이거나 아니면 운이 안 좋았으면 님 부정 두 개쯤은 썼었어요. 그러니까 좀 거리 벌려서 하는 플레이 연습 좀 해보세요.
아! 상단 이동술은 확실할 때 써요. 확실할 때. 확실하지 않을 때는 안 쓰는 게 나아요. 괜히 쿨 타임만 아까워요. 자, 이제 보스 한번 봅시다. 방금 추진격하고 두 번 안 한 건 이해하는데 추진격하고 반대로 이동술 쓴 다음에 연계했으면 좀 더 부드럽고 빨리 공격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이런 식으로 이동술 섞는 플레이 해봐요. 내가 왜 계속 이동술 섞는 플레이 말하냐면요, 창히어로는 리뉴얼 전에 이동술이 없었어요. 추진력밖에 없었어가지고 저런 플레이를 했어, 했, 뭐냐, 저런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 몇 년 동안 그러다가 갑자기 리뉴얼되고 그런 플레이가 가능해지니까 안 되는 건 이해돼요. 근데 연습해봐요. 되게 안전도가 높아질 거예요. 그리고 돌진 타이밍 잘 돼요. 아, 아니, 잘 재요. 아니면 이렇게 떨어집니다. 돌진 타이밍은 감으로 익힐 수밖에 없어요. 일정 시간이 지나면 아, 이때부터 돌진하겠구나. 그냥 감으로 익힐 수밖에 없어. 이거는 그냥 어, 하다 보면 익힐 거예요. 이거는 뭐라 못하겠다. 그냥 계속 해봐요. 그냥 아, 이거 재봐야지 재봐야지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하다 보면 적응해요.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이거를 너무 신경 쓰라고 하는 거 아니야. 방금 말했듯이 하다 보면 적응되니까. 이때 이동술 쓰면 경직 매력되면서 경직 탈출되겠죠? 그리고 저 스턴기, 방금 보셨다시피 이거 스턴, 얘 스턴기는 발동되고 이펙트가 사라진 후에 스턴이 걸립니다. 그래가지고 좀, 어, 이펙트가 사라지고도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저거는 진짜 되게 재기가 힘들지. 사실상 이펙트가 나올 때 스턴에 걸려야 되는데 이펙트 끝나고 스턴에 걸리니까. 왜인지는 나도 몰라. 근데 라테일이잖아. 이해해야지. 그리고 보스 공격 잘 봐요. 쟤 강제 경직하는 게 방금 그 한 번 휘두르고 찌르는 거, 그 다음에 뺑뺑이 도는 거, 이 두 개밖에 없어요. 이때지? 이런 식으로 애 동작을 잘 보면서 스킬 쓰세요. 아니면 방금처럼 소중한 인피니티 같은 거 날릴 수 있어요. 아, 참고로 저도 그거는 잘 안 보니까 어... 귀찮으면 안 봐도 상관없어. 근데 주력기들이 그렇게 씹히면 기분 나쁘잖아요. 이거! 스턴 패턴이죠? 튀어요. 생존할 자신 없으면 이럴 때 튀어야 돼요. 근데 방금처럼 레전드 쓸 때 이거 쓰면 진짜 운 없는 경우야. 이거는 운 없어서 님 죽는 거예요. 뭐야! 살았어? 운 좋다.
이거 창룡풍 두 번째 쓸 때 버그인지는 몰라도 경직 면역이 발동 안 돼요. 저거는 뭐라고 피드백 못하겠다. 버그인지 뭐인지 제대로 알아야 돼. 그리고 방금 노린 거라면 잘한 거야. 아래에서 비염파천 올라올 때 풍 썼잖아. 맞고 풍 썼지? 이번엔 죽겠다. 아이, 왜 안 죽어? 와, 되게 신기하게 사네 이분. 그리고 이 출혈 좀 없애주는 게 좋아요. 이 출혈이 은근 아픕니다. 이 출혈 같은 경우에는 방금도 님이 무의식적으로 한지 아니면 알고 한지는 모르겠는데요. 알고 했다면 무시하세요. 어딨냐? 여기에서 여기에서 열로 와, 열로 점프 점프 점프. 아, 이거 시간 지나서 사라진 거구나. 여기에서 점프한 다음에 창룡풍 써봐요. 저거 닿을 거야. 이거 안 닿는다면 얘는 여기서 할 방법 없으니까 위로 올라가서 풀어야 돼요. 암튼 여기까지네요. 일단 종합적으로 말하자면 님은 이동술 섞는 플레이를 너무 하지 않고 있어요. 창열은 지금 X축 범위가 되게 길어가지고 이동술 쓰면서 적이랑 거리 벌리는 플레이에 되게 특화가 됐어요. 게다가 라이트닝 랜스는 적 슬로우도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동술을 섞는 플레이를 좀 연습해보세요. 그거 말고는 그냥 뭐 사소한 실수? 그런 거 같으니까 뭐 그거는 알아서 플레이 다듬으면 개선된다고 봐요. 의외로 괜찮았어요. 근데 이동술 섞는 플레이가 좀 많이 부족해가지고 조금 다듬어라.